최근 낙후된 산업단지 환경을 개선시키려는 노력들이 계속되고 있는데요. 이번에는 전문가들이 모여 산업단지에 문화를 입히기 위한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. 이와 함께 산업단지 근로자들이 펼치는 열띤 문화예술 경연도 아름다웠습니다. 무대 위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열정적인 공연이 펼쳐집니다. 주인공은 전문 예술인이 아닌 전국 산업단지 내에서 근무하고 있는 근로자들입니다. 그동안 근로자들은 이 문화 경연대회 참가를 위해 부지런히 실력을 갈고 닦았습니다. 산업단지 근로자들이 일뿐만 아니라 문화와 예술을 접하면서 보람과 행복을 얻고 있는 겁니다.
직원분들한테도 어, 이런 행사가 있음을 알리고 또 특기생이 있으면 참여시켜서 어, 많은 문화 활동을 같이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.
산업단지 문화정책 토론회에서는 산업단지에 문화를 접목시킬 수 있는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제시됐습니다. 발표자로 나선 이선철 용인대 문화콘텐츠학과 교수는 영국 게이츠헤드시의 변화 사례를 들며 낙후된 공간도 문화와 예술을 통해 관광지로까지 변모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. 전문가들은 산업단지 내 기업들이 문화예술을 통해 더욱 성장할 수 있다고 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
그 단지의 문화성이라든지 품격이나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그러한 것들이 또 그 거기서 종사하는 임직원들의 어떤 자존감을 높이는 데 꼭 필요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이처럼 최근 산업단지는 산업과 문화가 결합된 일터를 만드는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습니다. 근로자들에게 최적의 근무 환경을 만드는 것이 곧 일자리 창출과 전체 산업구조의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. 한국산업단지공단도 산업단지와 문화예술의 접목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.
생활이 추구가 되고 행복이 있는 그런 산업단지가 됨으로써 젊은이들이 많이 오고 기업에 있는 분들이 훨씬 더 만족감을 느끼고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산업단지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그동안 공장만 즐비해 있어 근로자들에게 문화생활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던 우리나라 산업단지. 이제 문화와 예술이 접목된 새로운 산업단지로의 즐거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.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.